아, 이거는 이제 똥컴이 있어서 그렇고. 됐다, 룰 다 됐다. 아!
코리아 타운. 한국이네요.
아, 룬 깠는데, 아.
아니, 이게 어떻게 코리아 타운임?
<laughs> 어.
눈 깠는데.
내가 폭탄이야?
몰라.
진정함.
레시코. 이거 그냥 레시코. 이거 그냥 레시기코.
아, 밑에 팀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네.
이거, 여기는 죽어도 못 살아나지 않나?
내가 봤을 때 밑에.
내가
팀 업그레이드도 뭐 하면 되고.
전술 강화했음. 전술
일단 맵을 또 뭐 외우고 막.
아, 이거 장전 R 아님?
아림.
R이지.
근데 왜 이거 안 돼? 한 발 쐈는데 왜 안 돼?
이거 그거라 그럼.
아니, 이거 그냥 기본이 달리는데 계속 shift로 한번 구르고 달리네.
내가 폭탄이네. 내가 폭탄이야.
어이구.
스파이크.
오! 오, 뭐야 저거.
뭐.
오, 막, 뭐, 가스통 터트렸는데 막 날라가.
아니, 저거 약간 배필에 있는 거네.
그니까, 배불 뻔해.
어디요? 어디요? 아프다.
2분 남았어요.
오, 잘해. 삼겹살 최고다.
아! 아니, 양쪽 둘 다 기절.
뭐 어딨어?
요요요요요요. 살린다, 살린다, 살린다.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요요요요. 내가 핑 찍었어.
아!
루팅.
헤어져.
도와달라고, 이씨.
아!
너 짬뽕이네.
야, 스파이크 떨어졌어. A 지점에. A 지점에 스파이크 떨어져.
아, 오케이, 오케이. 시드 보이네, 시드. 시드라고 하네, 저거를.
C네요, C.
아니, 야, 헤드. 죄송합니다. 나이스!
Nice.
아니, 잘해. 이준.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니, 고수인데?
그죠.
적군 MVP.
재밌네.
아니, 뭐야, 저 이준이지. 고수인데? 아니,
1위 이준, 1위 이준.
아, 뭐야, 이렇게 보이는 거야? 어떻게 싸웠는지?
야, 다 보여, 이게. 오.
지리인데?
이준 MVP야. 오케이.
동선 이렇게 이상하게 짜면,
저거 나지? 이거 나지? 어.
2,000원 먹었어.
음.
아니, 왜 스킨은 안 나오는데?
세열탄. 세열탄을 사고, 쇼티가 있네.
세열탄 사야겠다, 세열탄.
가자.
아, 근데 이거 어두워, 모르겠어. 안 보여, 눈이 침침해. 아, 늦기 싫다.
이거 총, 뭐 죽으면 총 뺏기냐?
뺏김.
<laughs> 죽으면 큰일 나겠네.
시드 소자 아군을
아, 이거 죽으면 아예 끝나는 거지?
못 쳤어.
지금.
어.
이거 죽으면은 저거 못하고.
난 이렇게 성격 급한 남자 안 좋아해.
유산이 스파이크네.
이렇게 하는 약간 중성마녀.
어우, 씨발. 어우, 심상치 않은데? 뭐 심상치 않은데?
아, 저렇게 해서 맵이 딱 생성되는 거네. 상호작용. 건물 안에 있는 건가? 아니, 안 보여, 이씨.
수탄 스투.
저기, 저기, 저기.
스투, 스투, 스투. 스투? 어, 맞췄어, 맞췄어.
어디요, 어디요, 어디요. 안 보여, 이 개새끼.
어쩔 수 없다. 우리 팀 거 뺏어야겠다.
하나 더 있다. 아, 더 없다.
아, 저기 있었네.
그니까.
여기 비었어. 아!
오케이.
나이스.
어?
어이, 장전.
나이스.
아니, 이준 잘해.
아! 샷건이야! <laughs>
이준 어딨어? 어, 이준.
아니, 이준 무빙이,
샷 조심, 샷조, 샷조. 샷건, 조심. 저거, 이렇게 저 새끼 샷건임. 고녹순 카페인.
한 명 남았는데? 뭐야, 개소라.
어, 뭘, 씨, <laughs> 한 방에 뒤지네.
아! 아니, 조닉 보자. 아니,
아니, 야, 나 방탄판까지 샀는데, 한 방 컸나, 이게?
장판이 있어?
어이.
RQ.